찬송가 465장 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나 남 위해 진실하고 날 보는 자 위해서 정결고 담대하여 이 세상 환난 중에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나 용감히 늘 승리하리라. 저 원수도 내 참된 친구 삼고 남 주면서 행한 일 잊으리. 연약한 나 늘 온유 겸손하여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섬기며 기쁘게 살리라. 늘 바빠도 나 힘써 기도하며 주와 함께 늘 교제하리라. 주 가신 길 그 발자취를 따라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믿음으로 늘 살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존귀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를 믿는 자가 세상 속에서 항상 진실하고 우리를 바라보는 사람들 앞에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드러나며 늘 덕과 유익을 끼치며 선한 행실의 열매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별된 삶을 나타내 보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심어지며 주의 귀한 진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의 열매를 통하여 전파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늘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육신을 입고 이 물질 세계에 살고 있는 저희들 여러 가지 연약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또 세상과 부딪히며 살아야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그리스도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을 덧입고 성령의 충만하심을 따라 언제나 하나님 우선의 삶을 살며 예배 우선의 삶을 살며 항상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된 삶의 열매를 통하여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귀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로서 성령 충만함 받은 자로서 언제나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2021년 6월 4일 금요일 밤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9장입니다. 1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아멘. 오늘은 물질과 인간관계, 물질이 어떻게 인간관계에 작용하는가, 그런 내용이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 1절에 보면요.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럼 뒤집어 말하면요. 성실하게 사는데도 가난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주는가 하면요. 자, 내가 성실하게, 정직하게 일하는데 계속 가난해진다. 그럼 어떤 그 딜레마에 빠지게 되는가? 그러면 내가 좀 잘못 살고 있는 것인가? 내가 뭔가 세상의 요령을 좀 부려야 되는가? 내가 미련한 것인가? 이런 생각을 우리 인간이 누구든지 하게 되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낫다 그랬어요. 이 세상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진리에서 벗어난 자, 지혜롭지 못하고 패역하고 미련한 자, 그런 사람들과 성실하게 행하지만 지금 가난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난하지만 성실하게 행한다는 건 뭘 말해요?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성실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직업세계의 근본이 뭐예요? 밭 갈고 씨 뿌리고 하는 농부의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건이 어때요? 자, 내가 부요한 사람인데 성실하게 행한다. 그거야 누가 보더라도 부요한데 성실하게 행해서 부요함을 누렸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사람은 지금 가난한데 요령 부리지 않고 그래도 성실하게 행한다 이거예요. 네. 하나님이 그러한 사람들을 인정하십니다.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간다. 지식 없는 소원이 뭐냐? 이 지식이 뭐냐면 잠언의 첫 메시지가 뭐예요? 모든 지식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니까 이 지식이 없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고, 소원이 뭐예요? 이 세상에 갈망하는 것을 따라간다. 하나님 없는 상태로 이 세상 것을 자꾸만 소원한다, 소망하고 나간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똑같은 단어라고 해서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소원, 무슨 소원이냐? 여기에 어떤 것이 배경으로 깔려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소망. 우린 그것을 가져야 되지. 하나님 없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없이 세상 것을 향한 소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이 소원이란 말을 굉장히 좀 외람되게, 참남되게 그렇게 사용하죠. 뭐 무슨 보름달이 뜨면 뭐 소원을 빈다든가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팽배해 있습니다. 누가 그런 얘기를 해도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부끄럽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예. 심지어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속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좀 종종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심각한 얘기입니다. 소원 그러면 다 좋은 줄 알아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소원입니다. 그것이 아닌 소원은 그건 선하지 못한 것이다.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간다 그랬어요. 자기 마음이 급해요. 빨리 무엇을 이루고 싶습니다. 세상적으로 뭔가 자꾸 소위 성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습니다. 농부가 땅 밭을 갈고 씨를 뿌린 다음에 기다리지 않습니다. 급하게 뭔가를 빨리 얻으려고 하는 것, 하나님의 뜻과는 좀 거리가 먼 것이죠. 마음, 사람이 미련하기 때문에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어떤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그런 수준, 자기가 기대하는 수준이 있단 말이에요. 그 상태가 돼야 내가 하나님께 뭔가 은혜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자기가 하나님을 자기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점수를 매깁니다. 아, 나는 이만큼 돼야 돼. 자, 그만큼 됐다. 자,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게 진정한 감사일까요?
네. 우리의 감사. 자, 감사 중에 성경에 나오는 어떤 감사가 있어요? 범사의 감사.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닙니다. 범사가 어떤 겁니까? 어떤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돼도 범사입니다. 네, 내가 굉장히 애쓰고 1절에 나온 대로 성실하게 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와도 그것도 범사입니다. 범사라는 것은 어떠한 상황에도 다 감사한다. 그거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것도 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니죠. 그냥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감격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어떤 기준을 설정해 놓고 그것에 도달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원망까지 안 한다고 해도 실망한다. 네. 결국은 그것이 뭐예요? 우리에게 부정적인 생각들입니다. 실망, 원망, 불평, 낙담 이런 게 다 부정적인 생각이에요. 우리에게 감사가 늘 충만해야 돼요. 범사에 감사해요. 네. 근데 원인이 어디 있어요? 사람이 미련하기 때문에 그런데 자기 자신은 돌아볼 줄 모르고, 이 미련하다는 건 지금 잠언에서 말하고 있는 미련하다는 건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자, 4절 보면요, 우리가 좀 오해할 수도 있어요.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잘못 생각하면 돈 많은 게 좋고 가난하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여기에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느니라라는 게 뭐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재물을 가지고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을 탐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재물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 되라 그래요? 부자가 되라 그러지 않고요, 선한 부자가 되라 그러는 거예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룬 사람들 있잖아요. 모두 다 물질의 축복을 받죠. 근데 신약시대로 가면 모두 다 물질의 축복을 받느냐 하면 그렇진 않아요. 네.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도리어 이 세상에서는 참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죠. 예수님의 제자들 다 그랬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한 부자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뭘 하냐? 그런 사람들이 교회를 세우고 선교 사역을 하고 이런 일들을 감당합니다. 물질이 없으면 어떻게 그런 일들을 감당하겠어요? 그러면 여기에 재물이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한다는 건 뭐예요? 네. 어떤 사람이 부자가 인색하고 구두쇠 노릇하는데 거기에 무슨 사람이 모이겠어요? 그러니까 이 포커스가 어디 있어요? 이 핵심이 뭐냐면 남에게 베푸는 사람이에요. 네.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요, 이런 재물의 선한 순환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예. 남을 자꾸 주니까 하나님께서 더 많이 주라고 더 부어주십니다. 이게 선한 순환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없으니까 못 준다 그러잖아요. 없으니까 못 준다. 예. 그런 이유를 대요. 그런데 정말로 사랑을 베푸는 사람은요, 내가 뭐가 있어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없는데도 그 있는 그 작은 것 가지고도 남에게 아낌없이 준단 말이에요. 우리 초대교회 때 성령이 임하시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 주장하는 자가 없었다. 그게 어떻게 교육으로 돼요? 훈련으로 돼요? 안 돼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마음이 속사람이 변하니까, 야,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것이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구나. 내 것이 아니구나. 나는 흘려보내는 통로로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흘려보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야, 내가 준 복을 그냥 막 흘려보내는구나. 얼마나 감사한가. 복이 넘치는 거예요. 사랑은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거니까 하나님이 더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믿음 안에서 나누고 베풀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은요, 다 경험하고 있는 삶이죠. 그죠? 네. 자꾸 움켜쥐면 없어집니다. 공급이 차단돼요. 근데 자꾸 나눠주면 무한히 공급해 주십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세상 법정에서 증언할 때 선서하잖아요. 근데 누가 알아요? 자기 자신이 알아요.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알아요. 근데 누가 몰라요? 재판관도 모르고 검사도 모르고 변호사도 모르고 거기 있는 사람들도 다 몰라요. 그냥 하나님과 자기 자신만 알아요. 멀쩡하게 선서해놓고 거짓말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바로 그것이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거짓말하는 자 형벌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의 믿는 자의 삶에 가장 일차적으로 기초적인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정직이에요. 정직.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 이야기잖아요. 많이 나누고 베푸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모여들고 더 많이 주면 하나님이 더 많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7절에 보면, 자, 아까의 그 맥락으로 보셔야 됩니다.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이 가난이 뭐예요? 바로 움켜쥐고 내 것 챙기고 남의 것 받을 줄만 알고 줄 줄은 모르고. 사도 요한이 요한 3서에서 요한 1서 3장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형제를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형제가 궁핍할 때 그를 물질로 도와주지 않으면 그건 거짓이다. 거짓말 하는 것이다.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랑은 어떤 것이에요? 우선 시작은 마음에서 될지라도 사랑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수반되지 않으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네. 내가 뭔가 재물에 대해서 그걸 아낌없이 줄 수 있는가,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증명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사랑한다면 재물을 나눠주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이것이 하나님 경외함과 직결되어 있는 거잖아요. 말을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예. 또 한 번 말합니다. 자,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라. 예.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 소위 불로소득을 얻어가지고 이것이 내 땀의 소산이 아닌 그 재물을 가지고 도대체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성경에 미련한 자가 사치한다 그랬어요. 아주 적당하지 못하다. 자, 그 다음에 종이 방백을 다스린다. 다스림을 받아야 될 사람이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을 도리어 다스린다. 세상이 뒤집혔다는 거예요. 그거 옳지 않은 일이다 이거죠. 다 사람마다 자기의 자리가 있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금방 화를 냅니다. 어리석은 자는 한 번 화를 내면 그걸 계속해서 품고 갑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가 이미 자기 속에서는 이제 그 화가 자기 속에서 해결이 되고 사그러졌는데 자기가 일부러 의지적으로 아, 나 지금 화난 상태지 하면서 자기의 화를 의지적으로 자꾸 유지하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거 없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뭐예요? 노하기를 더디할 뿐 아니라 어떤 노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금방 그것을 떨쳐버릴 수 있는 것이죠. 예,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 그래요? 예, 노하기를 더디하고 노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해를 넘겨서까지 분을 품지 말라 그랬잖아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우리가 남한테 그 화내는 거, 노하는 건 무엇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이 나한테 뭔가 잘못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노를 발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화를 내지 말고 허물을 용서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주기도문의 핵심이 뭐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게 사실은 막 우리가 암송을 하면서 그냥 뚜루룩 입에서 나오는 그런 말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기도문을 할 때마다 그 대목에서 사실은 멈칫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과 같이라는 말에 자신 있게 그 말을 한 번의 생각도 없이 그냥 그렇게 고백하고 선포하고 자신만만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도를 할 때 우리는 오 하나님, 저는 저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할 자격이 제가 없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 그저 저를 용서해 주옵소서. 저도 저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자, 12절에 보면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를 다스리는 자가 진노하지 않도록 해라. 지혜롭게. 예. 나를 다스리는 자가 나에게 은택을 베풀도록 내가 그렇게 처신해야 된다는 것이죠. 13절과 14절 오늘 읽은 마지막 절은 특별히 인간관계 속에서 또 가족관계 속에서 또 자녀와 부부관계 속에서 지혜롭고 다투지 아니하고 슬기롭고 이런 모습이 진짜 행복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는데 아버지가 야, 돈 있다 너 상속 물려받아라 그러는데 슬기로운 아내를 아버지가 상속해 줍니까? 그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다 그랬죠. 다투는 부부관계는 뭐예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은 뭐예요? 바위도 그냥 닳게 만들잖아요. 구멍을 내게. 그러니까 파괴시킨다는 거예요. 미련한 아들은 아비의 재앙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기준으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정직을 바탕으로 성실하게 행하여 하나님이 주신 분복으로 내 것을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무한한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복을 부어주세요? 아, 저 사람은 내가 복을 막 주니까 다른 사람한테 막 나눠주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셔요. 자, 어떤 사람한테는 복을 왜 안 주셔요? 저 사람 주어봤자 자기가 움켜쥐고 남한테 인색할 거니까 하나님이 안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복의 선한 순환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축복을 마음껏 나누고 베풀어 또한 하나님께서 더 무한한 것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능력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삼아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슬기롭고 화목하고 하나님의 복된 뜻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감사하고 주여 우리에게 주신 작은 것이라도 남에게 풍성하게 나누고 베푸는 하나님 아버지 큰 은혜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감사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하늘의 축복이 넘치는 삶으로 우리를 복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큰 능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말씀 따라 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복된 자로서 또 많은 사람들을 더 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